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두었던 실전 대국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타이젬 8단에 오르기 전에 마지막으로 7단에서 두었던 대국이 인상 깊어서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백이고 상대방 분이 흑이었습니다. 상대방 분이 이렇게 화점으로 두셨는데요. 맞은편에 똑같이 화점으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소목으로 두시니까 제가 이제 3-3으로 들어갔어요. 저도 가끔 이 수를 둬요. 이것도 또 한 판의 바둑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흑이 두 칸으로 벌린 수는 많이 나오는 수입니다. 여기서 상대방이 이렇게 뭐 두신다면 이쪽을 반대편을 지키면 돼요. 상대방이 집을 지키면 나도 지킨다. 뭐 이렇게 날일자를 지키거나 눈목자로 지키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덤이 있기 때문에 백이 조급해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저도 여기 실전에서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이 이렇게 화점으로 두셨는데요. 33정석의 가장 일반적인 모습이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밀어가고 날일자를 달렸는데요. 보통은 여기서 이제 두 칸을 띱니다. 이렇게 뛰고 뭐 또 날일자 달리면 또 이렇게 중앙으로 만들어가는 모습. 여기서 백을 손을 빼고 딴 데 두기도 하고요. 그런데 우하귀 쪽에 모양을 붙였어요. 정석을 응용하신 거죠. 여기까지만 하고 손을 빼겠다. 만약에 여기서 뭐 다른 데를 두면은 두 칸을 뛰면 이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기세상 여기를 두었고요. 상대방 분이 이게 어깨를 짚어갔습니다. 흑번이다 보니까 모양을 좀 크게 운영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견제를 가야죠. 저도 이렇게 갈라쳐 갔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밀어가는 수도 또 한 판의 바둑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한 칸을 떼어서 이건 흑의 바람입니다. 실전에서는 의외로 기세가 중요해요. 상대방의 의도대로 두어주지 않는 것이죠. 저도 이렇게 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막아갔고요. 막아가는 것은 흑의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선택입니다. 또 이렇게 돌을 부딪히고 늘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백이 집을 짓기 위해서 이런 데를 두면은 상변 쪽의 백돌이 하나가 너무 외롭죠. 이렇게만 가더라도 백돌이 좀 쫓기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우상귀 쪽에 영역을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칸 뛰는 수는 필요한 수입니다. 이렇게 두 칸 뛰는 수, 뭐 눈목자로 두는 수 다 되는데 보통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칸 뛰는 수가 더 많이 나와요. 이렇게 두 칸 뛰어서 가볍게 모양을 정비하겠다. 상대방이 뭐 이렇게 둬서 끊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두려워하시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젖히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면 늘어서 이건 연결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치받으면 이것도 자체로 흑이 무리수입니다. 끊어가도 늘고 한 칸을 뛰거나 하면 이제 잡으면 되거든요. 한쪽 잡으면요, 이거는 그냥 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칸 뛰는 수도 한번 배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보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흑이요, 여기를 갔어요. 여기를 갔다는 것은 백한테 이렇게 받아라. 그럼 나는 바깥으로 벽을 만들겠다. 네, 물론 여기서도 나와서 끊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흑이 원하는 대로 두어지지 않겠다는 실전 심리가 좀 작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갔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도 이렇게 뭐 안에서 사는 모양은 만들지 않는 게 좋아요. 끊어도 이것은 좀 바깥에 흑이 먼저 벽을 만들고 시작하기 때문에, 또 특히 지금은 상변 쪽에 백돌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은 백의 입장에서 좀 좋지 않고요. 일단 머리를 내밀어야 됩니다. 여기서 흑은 또 여기를 뒀어요. 여기서 백이 이런 데 두면은 날일자로 씌워가겠다. 벽을 만들겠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저도 기세상 여기서 모자를 씌워갔습니다. 보통은 여기서도 상변 쪽의 흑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도망을 가야 될 텐데 이렇게 가거나 뭐 이렇게 가거나 하겠죠. 흑도 여기서 이렇게 붙여갔어요. 저도 기세상 여기도 날일자를 씌워갔죠. 상변 쪽에 흑돌을 잡겠다. 귀 쪽은 내어주더라도요.
실제로도 이렇게 흑이 뒀습니다. 이게 쌍립을 쓰고요. 이렇게 했더니 여기서 백이 다른 데를 두면은 당장 나와서 끌어서 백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선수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수 처리를 했고요. 여기서 2단 젖혀왔어요. 기세의 바둑이죠. 여기서 당장 뭐 이렇게 끊고 늘어가는 수는 백한테도 안 좋아요. 왜냐면 백의 약점이 많죠. 있기만 해도 나와서 끊는 수와 쉬어가는 수가 지금 맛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참는 게 중요해요. 실전에서도 여러분도 가끔 참아야 돼요. 참고 흑이 뭐 이런 데를 달리면 이때 끊어서 뭐 늘어서 싸우겠다 이런 거죠. 자, 여기서 흑도 이렇게 호구를 쳐서 좌변 쪽에 집을 지키면서 약점을 보강했습니다. 여기서요, 백이 이제 이런 데를 두면은 밑으로 이렇게 달리는 수가 너무 좋아 보여요. 이건 집이 거의 안 나요. 백이 잡더라도 상대방에게 집을 주면서 지금 집을 짓기 때문에 이건 안 좋기 때문에 선수 처리, 이렇게 상용수법이죠. 이렇게 붙여가는 수. 여기서 늘면은 젖혀놓고 그 자체로 손을 뺄 수 있어요. 뭐 이런 데를 가고나요. 이렇기 때문에 흑도 하나 젖혀놓고 내려 빠졌습니다. 나중에 비마 끝내기까지 입맛을 노리겠다는 거죠. 여기서 저도 이제 상변 쪽 이 정도만 해놓고 여기서 막아가는 수는 너무 발이 느리니까요. 이렇게 입구자로 갔어요. 여기 이제 단수를 치는 수를 노리겠다는 거죠. 또 기세상 이런 데를 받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가면은 아래쪽에 흑돌이 너무 지금 모양이 안 좋죠. 그래서 흑도 여기서요 이렇게 씌워갔습니다. 자, 여기서 저도 이 기세상 나와서 젖혔고 물수같이 보이는데 여기서 끊어가는 수를 이제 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이으면요, 이으면 좀 모양이 재밌죠. 단수 하나 쳐놓고 입구자로 가려고 했어요. 붙이면 여기를 막아서 흑이 좀 모양이 포도송이처럼 뭉쳤죠. 여기서 이렇게 두어 가려고 했습니다. 젖히면 한 칸을 띄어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둘 텐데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아가는 거죠. 이것도 흑이 좋지 않고, 그래서 흑이 만약에 이렇게 이으면 이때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더 통해요. 이게 지금 여기 나와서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여기를 두고 단수 쳐서 나가려고 해도 지금 막히죠. 이렇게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에 의해서 지금 흑이 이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흑도요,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쳤습니다. 여기서 백도 하나 단수를 쳐놓고 이렇게 내려 빠졌어요. 당장은 따내면 이것은 백이 모양이 안 좋죠. 이렇게 나가도 뚫어버리면 이것은 따내도 문제죠. 따내도 어차피 귀쪽에 흑은 살아있으니까 자성귀 쪽에요. 좌변 백만 잡힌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내려섰고요. 이때는 이제 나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도 이렇게 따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좌귀 쪽으로 연결되는 실리를 벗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붙여가는 수는 안 되죠. 왜냐면 백이 끊으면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흑도 이렇게 선수를 처리를 했고요. 여기서 뭐 이런 데를 두면 붙여가겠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뭐 하나 단수 쳐놓은 게 있기 때문에 흑도 이 지금 5개의 돌을 바깥으로 나가야 돼. 끊어가거나 이렇게 두 칸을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두 칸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곳에서 바로 이 돌을 잡으려고 막 이렇게 붙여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좀 싸움이 길어지거든요. 이렇게 당장 잡을 수도 없거니와. 그래서 일단 이런 곳은 맛을 남겨놓고 손을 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여기를 이렇게 갔고요. 여기서 이제 상대방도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도 이렇게 붙여갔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흑이 두면은 이런 식으로 둬요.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금방 잡죠. 이렇게 끊어가는 것도 이제 뭐 하나 이렇게 단수 쳐놓고 붙여가면 이것은 흑이 두 점을 잡았다 해도 백이 선수로 모양을 정비한 꼴이 돼서 이건 흑이 불만입니다. 그래서 흑도 여기서 기세상 여기를 놓고요. 저도 이렇게 젖혔습니다. 많이 나오는 이제 정석 중에 하나인데 차이점이 뭐냐면요. 여기서 지금 눈목자로 되어 있는 이 흑돌이 원래는 날일자로 모양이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정석이 말이 되는데 여기서는요, 지금 눈목자이기 때문에 좀 모양이 다릅니다. 이렇게 늘었고요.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 귀가 그냥 잡히죠, 흑이. 그래서 흑도 기세상 늘었고요. 여기서 저도 이렇게 젖힐 수는 없습니다. 끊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백이 잡혔어요. 그렇죠. 이걸 이렇게만 둬도 잡힌 거죠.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늘었고요. 하나 이렇게 흑도 선수를 해놓고 이렇게 막아갔습니다. 자칫하면 이게 실수를 해요. 여기서 2단 젖혀서 뒀는데 끊어 잡으면 이렇게 잡히죠. 백이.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여기서 저도 이제 가만히 이었고 흑도 두 장, 여기서 이제 귀를 흑도를 3개를 잡으면서 엄청난 신뢰를 얻었어요. 이건 수상전이 지금 백이 더 유리해요. 절대 이길 수 없다. 이렇게 내려 빠져도요. 막아가기만 해도 지금 이렇게 두어야 될 텐데 결국 잡힙니다. 자, 이렇게 두어도 그냥 두어가서 흑은 세수, 백은 내수죠. 이건 잡혔어요, 흑이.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도 그냥 바깥에 세력을 만들자 이렇게 전략을 바꿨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어서 선수로 이제 우면 쪽은 살았어요, 여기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삭감을 갔어요. 지금 중앙 쪽에 흑은 세력을 만들어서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는데 이미 상면부터 좌하귀 쪽에 이르는 백집이 많고 또 우하귀에서 엄청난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너무 유리한 거예요. 흑이 이런데도 이제 백돌은 여기 살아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흑도 마지못해서 여기를 갔어요. 왼쪽에 지금 흑돌이 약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백이 이때 이제 이어서 이 흑돌을 이제 압박을 해나가는데 여기는 하나 붙였고요. 응수타전을 여기 하나 붙여놨습니다. 이제 흑이 여기를 받으니까 뛰어갔고요. 이제 흑이 단수치고 여기서 이제 여기를 이으면 5점이 고선에 들어가서 이건 중앙을 아무리 집을 많이 만들어도 절대 이길 수 없죠, 흑이. 그래서 흑도 이게 버텼어요. 이거 무리수죠. 이게 끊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늘었고요. 여기서 탈출을 하려고 이렇게 넣었고요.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은 뭐 이제 당장 이렇게 끊어가고 이렇게 두겠다는 거예요. 자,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하나 더 밀어놨고 이제 끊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뒤로 단수 칠 수도 있는데 이거는 5점을 잡아도 중앙이 너무 크게 들어가 버리면 이거는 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끊어도 무조건 이어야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을 수는 없죠. 이게 흑이 잡아버리니까. 저도 이렇게 일단 나갔고 따냈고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를 노리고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거의 장문처럼 이제 흑돌이 잡혔는데 이렇게 나가도 이런 끊어서 이건 결국 잡혔고요. 이렇게 나가는 수도 이 모양 자체가 흑이 좋지 않죠. 여기 또 따내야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쉬어가만 가도 이거는 중앙 쪽에 흑이 다 무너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흑도 여기서 한 칸을 띄워서 연결을 노려보자 두었습니다. 젖히고 끊자 지금 여기서 하나 늘고요. 이렇게 두었습니다. 여기를 하나 밀어갔고요. 젖혀가자 이렇게 끊어갔어요. 여기서 이제 일단은 늘었어요. 왜냐면 당장은 이제 이렇게 흑이 나가서 잡아버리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두었어요. 여기서 이제 이으면 모양이 좀 이제 백이 뭉쳐있기 때문에 안 좋아서 저는 일단 여기서 또 흑돌 잡았고 중앙 흑만 지우면 되기 때문에 한 칸을 띄웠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둬서 선수로 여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붙여가자 결국은 흑이 돌을 거두었어요. 상변 쪽에도 맛이 없고 이제 여기를 중앙 쪽으로 잡았지만 이미 하변 쪽에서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집으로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너무 큰 차이거든요. 오늘 제가 두었던 실전 바둑을 처음으로 한번 해설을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8단 대국이나 혹은 더 그 전에 있었던 재밌는 대국들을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